자, 보면은 첫 번째 거의 답은 26이야. 그리고 두 번째 문제의 답은 2,3. 세 번째 거의 답은 7하고 마이너스 7. 이것도 잘 지켜줘야 돼. 그 다음에 네 번째 거의 답은 6하고 13하고 4하고 18 이렇게 생기는 거고, 그 두 번째 문제는 조금 어렵지? 얘가 나오는 식만 내가 한번 써볼게. 2a 플러스 ab는 그리고 제대로 쓸게. 그 다음에 여기가 5a 마이너스 b가 걔가 1 플러스 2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4a 이렇게 생기거든. 그래서 위에 식하고 아래 식을 뭐 잘 정리해주면은 걔가 a 빼기 b가 몇이 나오냐면 마이너스 1이라는 결론이 나오고, 아래에서 그 다음에 a, b가 1이다 라는 뭐 결론이 나와. 그래서 곱셈 공식 오랜만에 복습하는 문제지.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걔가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그 a제곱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. 뭐 나는 이렇게 푸는 걸 더 좋아하니까, 이거 말고 또 너희가 자주 외우는 거는 뭐였더라? 까먹었다. 뭐였더라? 요건가? A 빼기 B의 세제곱 더하기 3AB A 빼기 B. 그치? 요걸로 많이 외우겠다. 근데 이걸 나는 더 좋아하니까. 그치? 이게 먼저 떠올라야 돼. 그래서 A 빼기 B가 마이너스 1 플러스 AB가 3 마이너스 3 해서 답은 마이너스 4. 뭐 그치? 뭐 곱셈공식 잘 외웠는지 우리 한 달 전에 했던 거 물어본 거고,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일단 거기 그 밑에 문제 있지. 26, 세 번째 줄에 26년에다가 동그라미 쳐볼래? 26년? 26년. 싫어. 밑에 문제 어느 마을. 세 번째 줄에 26년. 이게 봐봐 얘들아. 35하고 40. 그 다음에 0.8, 0.3, 0.2, 0.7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이거의 계산 결과가 너희도 해봤겠지만 뭐 한 번 했잖아. 한 번 딱 이렇게 약간 엔터 누르는 느낌이야. 복소수랑 비슷해. 복소수랑 비슷하게 이 값 입력하고 요 뒤에 식 해가지고 입력 딱 누르면은 걔가 뭐가 되냐면 40하고 35가 돼.
그러니까 면적이 이제 바뀌는 거지, 그치? 내년 면적은 이거거든. 그래서 근데 한 번 더 누르는 거야. 한 번 더 누르면 이게 몇 년도가 되는 거야? 2025년이 되는 거지, 그치? 그러니까 난 2026년을 알고 싶으니까 2026년은 여기다가 다시 곱하기 0.8, 0.3, 0.2, 0.7 요거를 해줘야 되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얘랑 얘 곱하면은 32 더하기 10.5 하고 컴마 8 더하기 24. 아니 뭐야 7, 3, 21. 아, 2, 7, 5, 35, 24.5 이렇게 생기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답이 이거야. 26년. 그래서 약간 그거랑 느낌을 좀 비슷하게 그나마 의미 문제가 나오면 요게 나오는 것 같고, 모의고사에서도 한 번씩 옛날엔 나왔었어. 근데 이건 진짜 학교 선생님 마음인 것 같아. 됐지? 오케이. 10분 쉬다가 뒤에 거 성질하고 문제 풀.